친절한 교수님, 현재 주택임대사업자의 경우 까다로운 의무사항이 있습니다. 이로 인한 중개사고나 책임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임대사업자 중개 어떻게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 관련돼서 중개를 하려고 보면 사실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거든요. 챙겨야 될 내용도 많고 확인해야 될 내용도 많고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오늘 주택임대사업자 중개를 쉽고 편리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주택임대사업자의 경우에는요, 까다로운 의무사항이 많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개사고나 책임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소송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또는 임대인하고 얼굴을 붉히면서 얼굴을 안 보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주택임대사업자 중개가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저도 가끔 공동중개를 하다 보면 상대편 부동산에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모르고 중개하는 경우들도 많이 봐왔고, 또 더불어서는 주택임대사업자인 고객이 저한테 찾아와서 기존에 잘못됐던 계약들에 대해 하소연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해 알려면 먼저 주택임대사업자의 10가지 의무에 대해서 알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임대사업자입니다 라고 알려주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소유권 등기에 부기 등기로 주택임대사업자라고 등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임대차 계약이 진행된 경우에 신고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고요. 표준임대차 계약서 양식 사용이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임대료 증액에 대한 제한도 있고요. 임대 의무기간의 준수에 대한 의무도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유지해야 할 의무, 임대사업 목적을 유지해야 하는 의무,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대보증금 보증가입에 대한 의무가 있어요. 그리고 보고 검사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 협조해야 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부동산 중개업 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4번, 5번, 6번, 그리고 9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주택임대사업자에 관련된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따라서 미리 준비만 잘 되어 있다면 저렴한 임대 매물을 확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한 주택임대사업자 중개가 여러분들의 중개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부동산 이지에서 가능한데요. 제가 부동산 이지를 활용해서 주택임대사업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공인중개사는 고객들의 말만 믿고 중개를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검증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의 경우에는 제대로 검증을 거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하면 공인중개사에게 책임이 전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개업공인중개사는 고객과의 상담 시 주택임대사업자인지에 대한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그리고 의무 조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 상담을 진행해야 합니다. 가끔 그냥 임대사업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민간임대주택특별법에 의한 임대사업자인지 아니면 사업자 등록을 한 임대사업자인지에 대한 구분 먼저 시작하셔야 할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 의무사항이 달라진다는 것도 같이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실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내용과 고객의 진술이 일치하는지 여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보증보험 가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고요. 또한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을 위해서는 상당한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주택임대사업자를 확인하는 것부터가 어려운데요. 렌트홈을 이용해서 확인을 할 수는 있지만 매우 불편한 게 사실이에요. 렌트홈에서 주택임대사업자를 찾는 것이 어렵고요. 만약에 찾으려면 민간임대주택 찾기, 지도에서 선택, 민간임대주택 기본정보 개별 확인을 진행을 해야 하는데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주택임대사업자 정보를 매번 하나씩 확인해야 하며 한눈에 보기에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확인한 주택임대사업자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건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 의무가 있다 보니까 공인중개사가 표준임대차 작성을 도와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사전에 관련된 내용을 파악하고 필요한 내용들을 미리 고지해야 완벽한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이 가능하고요. 그러나 대부분의 상담 시가 아닌 계약 체결 직전에 확인하고 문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계약이 깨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려면 임대사업자 등록번호가 필요한데요. 이 역시 계약 체결할 때 준비가 안 돼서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또한 이제 막 오픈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물 확보가 늘 관건이죠. 제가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에서 싸고 좋은 임대 매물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경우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이 많은데요.
매물을 확보하고 싶다면 매물 정보를 미리 등록하고 거기에 따라 관리해야 할 필요성도 있습니다. 이걸 미리 좀 관리하고 준비해 놓을 수는 없을까요? 이 모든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부동산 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자, 부동산 이지의 회원가입은 누구나 가능하세요. 다만 개업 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정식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를 위해서 개설등록번호 그리고 핸드폰 인증이라는 절차를 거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네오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이지 파트너이신 회원사 분들께는 사전에 개설 등록증이 없어도 이용할 수 있도록 임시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데 그럼 이용할 수가 없겠냐, 나 미리 연습을 좀 해보고 활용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창업을 준비 중인 공인중개사도 있으시겠죠. 자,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테스트 아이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 아이디를 활용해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하는 방법은 인터넷에서 bdseasy.com으로 접속하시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택임대사업자 어떻게 찾아갈 수 있는지 부동산 이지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제가 지금 부동산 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부동산 이지의 편리성을 이해하시려면 일단 렌트홈에서 임대사업자를 확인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부터 확인을 해 보셔야 하겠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렌트홈 먼저 가서 임대사업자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요, 렌트홈이라고 검색하면 이처럼 렌트홈이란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임대사업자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매물을 확보하기 위한, 고객을 체계적으로 상담하기 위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구체적인 확인은 바로 여기 임대주택 찾기라는 곳에 있습니다. 자, 이곳을 들어가서 보시면 이처럼 지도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지도 안에서 해당하는 지역을 선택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고객은 이미 나한테 상담을 위해 구체적인 주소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소를 가지고 주택임대사업자 매물을 찾아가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이렇게 지도로 하나하나 선택해서 찾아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서초구니까요. 서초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갔더니 서초구에 대한 정보를 불러갖고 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자, 서초구 방배동을 선택을 했더니 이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정보가 쭉 나오기는 한데 굉장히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걸 구체적으로 확인하려면 관련된 지도를 크게 키워야 돼요.
자, 이러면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블럭 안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한 분들의 주임사 부동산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 중에서 내가 확인하고 싶은 주택임대사업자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게 돼요. 13개의 개별 호실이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돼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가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10년으로 되어 있죠. 클릭해보면 이분은 개인이고 다세대 주택이고 40제곱 미만이고 임대 의무기간은 10년이고 임대 의무기간 개시일이 2024년 6월 24일이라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1차적으로 아, 이분이 임대사업자구나, 임대사업자로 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구나, 의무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구나 같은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내용을 가지고 주택임대사업자의 의무사항 10가지하고 같이 매칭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내용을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요, 지금 이 매물을 내가 체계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는 이 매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체계적인 관리를 하려면 부동산 이지를 활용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이 매물을 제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이지로 먼저 가볼까요? 부동산 이지를 통해 주택임대사업자를 얼마나 체계적으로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고객들이랑 상담을 할 때 이미 상대방을 통해서 주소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 주소를 기반으로 상대방이 주택임대사업자인지 확인해 봐야 하고요. 그리고 각각 주택임대사업자의 의무 조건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내용만 전적으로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상담하는 중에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정확하게 현황과 일치하는지 렌트홈을 통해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렌트홈은 불편하죠. 자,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주소를 기반으로 해서 조금 더 쉽고 편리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이지에 로그인을 해서요, 원장 관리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해당하는 부동산 매물을 찾아볼 수 있겠죠. 자, 통합이라는 검색 안에는 지본 주소로 검색해도 되고 도로명 주소로 검색해도 되고 또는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건물명으로 검색해도 얼마든지 검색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주소가 다 검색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만일 통합으로 검색이 안 되면 건축물과 토지를 선택해서 검색할 수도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합 검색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까 렌트홈에서 보여드렸던 주소와 유사한 주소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잘했더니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오네요. 자, 이 해당하는 검색 결과를 눌러봤더니 이 건물은 이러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명이 나오는데 이 건물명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건축물 대장에 건물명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건물명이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앉아 있는 고객이 현재의 주소에 403호 임대차에 관련된 부분 때문에 상담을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403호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상세 보기를 눌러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주소와 해당 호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소유권이라는 탭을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지만 그 중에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민간 임대사업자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간 임대사업자는 확인설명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부분도 있고요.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모두 갖춰져야만 완벽하게 계약서도 쓰고 확인설명서도 작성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를 위해서 제일 먼저 확인설명서에 대한 부분을 먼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아무런 내용이 없죠. 자, 이 내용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우리가 렌트홈에 가서 필요한 내용만 가지고 와서 내가 별도로 관리를 해보겠다라는 거죠. 한편으로는요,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할 때 필요한 이 내용들은 여러분이 고객이랑 지금 앉아서 상담할 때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걸 이미 알고 계시는 상태에서 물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렌트홈에서는 확인이 안 돼요. 따라서 어떤 질문을 먼저 해야 되는가에 대해 미리 알고 상담을 하면 확실히 전문가처럼 보이겠죠. 그리고 더불어서는 실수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이 내용이 맞는지 403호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면 렌트홈 조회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 필지에 등록된 임대주택은 9건이 있습니다. 라고 나와요. 자, 그리고 렌트홈 조회를 누르면 바로 우리가 렌트홈 사이트에 가서 등록되어 있는 지도에 있는 그 정보들을 전부 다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한눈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403호 여기 있네요. 403호를 보니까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되어 있고 10년이 의무기간이고 의무 개시 기간이 2021년 12월 5일로 되어 있네요. 자, 이 부분에 대해 저장이라고 누르면 자, 아까는 없었지만 지금 바로 403호에 대한 확인설명서 작성할 때 필요한 주택임대사업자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된 정보는 자주 바뀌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등록해 놓고 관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표준임대차 계약서의 작성에 필요한 내용들은 이제 지금 앉아서 계속 물어보면 되겠죠. 자, 임대 개시, 임대 의무기간 등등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상담할 때 훨씬 더 편리하게 상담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내용이 확인이 됐으면 이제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계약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계약은 해당 주소의 호실에 들어가서 계약서 작성을 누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진행하려는 계약이 전세계약이라면 전세계약을 누르고, 그리고 표준임대차 계약서 전세라는 부분을 선택한 다음 다음을 누르게 되면 바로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기 위한 양식으로 나오게 돼요. 자, 제일 먼저 가계약과 본계약이 있는데 본계약을 한번 선택해 보면 이렇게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에 필요한 내용들이 이미 쭉 들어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관련된 내용에 대한 확인 설명서 작성 탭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자동으로 이미 기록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내진 능력 같은 것도 이미 들어가 있어요. 이 로마자 쓰기 어려우셨죠? 부동산 이지를 사용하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으로 가지고 와서 자동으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신다면 부동산 중개업을 할 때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관리되고 있는 매물은 자, 계약서 작성 버튼을 눌렀으니까 바로 이렇게 내용들이 나와요. 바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부분들을 이처럼 계약서 목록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로 주택임대사업자를 관리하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언제 좋을까요? 중개사무소를 오픈하기 전에 이미 여러분 지역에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정보를 전부 다 시스템에 등록을 해 놓는다면 나중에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게 일일이 찾아갈 필요도 없겠죠. 관련된 부분들을 즉시 이지 시스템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뭐가 확인이 가능할까요? 고객들이랑 앉아서 상담할 때 상대방이 주택임대사업자라는 걸 알고 있다면 사전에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훨씬 더 효과적인 상담을 리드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만들어져 있는 부동산 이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체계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택임대사업자에 관련된 부분 부동산이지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부동산이지 사용과 관련된 유용한 팁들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